지금 당장 에어컨 켜기 전에 창문부터 여세요. 삼십 년간 에어컨 수리와 설치를 전문으로 해온 김정후입니다. 여러분 혹시 에어컨 켜자마자 코를 찌르는 그 쉰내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가요? 필터도 깨끗하게 닦았는데 바람만 나오면 그 꿋꿋한 곰팡이 냄새가 나서 답답하셨을 겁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현장에서 수천 대의 에어컨을 점검하고 수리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에어컨 냄새를 잡으려고 하시는 방법이 오히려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송풍 기능만 돌리면 냄새가 없어진다고 알고 계시는데 잘못된 방법으로 송풍을 돌리면 오히려 실내의 각종 냄새들이 에어컨 속으로 들어가서 곰팡이 번식을 더 촉진시킵니다. 제가 지난주에 방문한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칠십오 세 박영숙 할머니 댁에서 벌어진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박 할머니께서는 매일 밤 취침 전에 한 시간씩 송풍을 돌리셨는데도 에어컨에서 점점 더 심한 쉰내가 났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에어컨을 분해해서 확인해보니 필터는 깨끗했지만 내부 냉각핀에는 검은 곰팡이가 가득했고 습도계로 측정해보니 실내 습도가 칠십팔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문제는 창문을 닫고 송풍만 돌리셨기 때문에 실내의 습한 공기가 계속 에어컨 안으로 들어가면서 곰팡이가 더 번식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딱 삼 일만 실천하시니 이십 년 된 에어컨에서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박 할머니께서 너무 신기해하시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왜 진작 몰랐을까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문 청소업체에 팔만 원씩 지불하지 않아도 집에서 완벽하게 에어컨 냄새를 잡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에어컨을 십 년 이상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관리법까지 모두 담았으니 지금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왜 에어컨에서 쉰내가 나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게 있는데 필터만 깨끗하게 닦으면 냄새가 안 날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삼십 년 현장 경험으로 말씀드리자면 에어컨 냄새의 진짜 원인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에어컨 내부 깊숙한 곳에 생긴 곰팡이와 세균 때문입니다. 제가 부천에 사시는 육십팔 세 김순례 할머니 댁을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에어컨 필터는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날 정도로 깨끗했는데 켜자마자 심한 곰팡이 냄새가 났습니다. 제가 에어컨을 완전히 분해해서 내부를 보여드렸더니 아이고 저런 게 다 있었어요 라고 하시며 깜짝 놀라셨습니다. 바깥쪽은 깨끗해도 안쪽 냉각핀과 송풍팬 주변에는 검은 곰팡이가 빽빽하게 자라 있었거든요. 실제로 에어컨을 분해해보면 안쪽에는 냉각핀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냉각핀은 뜨거운 공기를 차갑게 식히는 역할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공기 중의 수분이 물방울로 맺히게 됩니다. 마치 차가운 음료수 잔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과 같은 원리죠. 문제는 에어컨을 끈 후에도 이 수분이 완전히 마르지 않고 남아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에어컨 내부는 빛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어둠침침한 공간이에요. 수분과 어둠, 그리고 따뜻한 온도, 이 세 가지 조건이 바로 곰팡이가 자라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여름철 습도는 평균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다른 나라보다 에어컨 냄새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 인천에 사시는 칠십일 세 최덕순 할아버지께서는 에어컨만 켜면 기침이 나고 목이 따끔거린다고 하셨는데 알고 보니 곰팡이와 세균이 에어컨 바람을 타고 직접 폐로 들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곰팡이는 단순히 냄새만의 문제가 아니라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를 악화시킬 수 있어서 특히 어르신들께는 더욱 위험합니다. 제가 실제로 곰팡이 농도를 측정해 본 결과 심한 경우에는 실내 공기보다 에어컨에서 나오는 바람의 곰팡이 농도가 십 배 이상 높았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송풍 방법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에어컨 끄기 전에 송풍 돌리세요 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송풍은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계십니다. 제가 대구에 사시는 칠십삼 세 이정순 할머니 댁을 방문했을 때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김 기술사님, 저는 매일 자기 전에 송풍을 두 시간씩 돌리는데도 왜 냄새가 점점 더 심해지죠? 제가 확인해보니 창문을 꼭꼭 닫아놓고 송풍만 돌리고 계셨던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놀랍게도 오히려 실내의 각종 냄새들이 에어컨 속으로 스며들어가서 냄새가 더 심해집니다. 우리 집 안에는 어떤 냄새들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첫째, 요리 냄새입니다. 특히 된장찌개, 김치찌개, 생선구이 같은 한국 음식은 냄새가 정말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런 음식 냄새의 미세한 기름 입자들이 송풍할 때 에어컨 안으로 들어가면 냉각핀에 달라붙어서 더욱 끈적한 냄새를 만듭니다. 둘째, 습한 공기입니다. 장마철이나 비 오는 날에는 실내 습도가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이런 습한 공기가 에어컨으로 들어가면 곰팡이 성장을 더욱 촉진시킵니다. 셋째, 애완동물 냄새나 담배 냄새, 생활 냄새들이 송풍 바람을 타고 에어컨 내부로 들어가게 됩니다. 심지어 새 가구에서 나오는 화학물질 냄새까지도 에어컨 속으로 스며듭니다. 제가 실제로 측정해 본 결과 창문을 닫고 송풍을 돌린 에어컨에서는 일반적인 곰팡이 냄새 외에도 요리 냄새, 생활 냄새가 복합적으로 섞여서 더욱 불쾌한 냄새가 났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박정자 할머니는 매일 저녁 취침 전 한 시간씩 송풍을 돌리셨는데 제가 확인해보니 그 시간대가 하루 중 습도가 가장 높은 시간이었습니다. 오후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는 보통 습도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시간대인데 이때 창문 없이 송풍만 돌리면 습한 공기가 계속 에어컨 안으로 들어가서 곰팡이가 더 번식하게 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송풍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조건 오래 돌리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환기 없이 두세 시간씩 송풍만 돌리면 에어컨 모터에도 무리가 가고 전기료만 더 나옵니다. 그럼 이제 정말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현장에서 만난 고객님들 중에 정말 놀라운 분들이 계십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칠십사 세 김영희 할머니는 무려 이십오 년 된 구형 에어컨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 비밀이 무엇인지 여쭤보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활짝 열고 에어컨 송풍을 한 시간 돌리는 습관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것도 무려 이십오 년 동안이나요. 왜 하필 아침이냐고 여쭤보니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환기시키는 게 습관이라서 에어컨도 함께 돌렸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아침이라는 시간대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은 하루 중 습도가 가장 낮고 공기가 가장 깨끗한 시간입니다. 특히 여름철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는 습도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낮아서 에어컨 내부의 수분이 가장 빠르게 마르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제가 실제로 에어컨을 점검해보니 이십오 년 된 구형 에어컨인데도 냉각핀이나 송풍팬 주변에 곰팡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자동 건조 기능도 없던 시절의 에어컨인데 말입니다. 또 다른 예로 울산에 사시는 육십칠 세 조순옥 할머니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집안 청소를 하시는데 이때 창문을 열고 에어컨 송풍을 삼십 분 돌리신다고 합니다. 청소할 때 먼지가 많이 일어나니까 창문 열고 환기하면서 에어컨 송풍도 같이 돌리면 청소할 때 나는 먼지도 밖으로 나가고 에어컨 속 습기도 말라서 정말 좋다고 하셨습니다. 서울 종로구에 사시는 칠십 세 정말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산책 나가기 전에 창문 열고 송풍 돌려놓고 나가신다고 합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산책하고 돌아오면 에어컨 내부가 완전히 건조되어 있어서 냄새가 전혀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아침 시간대와 환기를 강조하셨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모두 십 년 이상 된 에어컨을 사용하고 계시는데도 냄새 문제가 전혀 없으셨습니다. 이제 과학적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아침 시간대에 창문을 열고 송풍을 해야 할까요? 첫째, 아침은 하루 중 습도가 가장 낮은 시간입니다. 기상청 자료를 보면 여름철 오전 일곱 시에서 열 시 사이의 습도는 평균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오후나 저녁에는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둘째, 아침 공기는 미세먼지나 오염물질 농도가 가장 낮습니다. 밤사이 대기가 안정되면서 오염물질들이 가라앉고 맑은 공기가 형성됩니다. 셋째, 아침 시간대는 기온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에어컨 내부와 외부의 온도 차이가 적어 결로 현상이 덜 발생합니다. 넷째, 창문을 열면 실내의 습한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고 건조한 바깥 공기가 들어와 에어컨 내부를 빠르게 건조시킵니다. 다섯째, 공기순환이 활발해져서 에어컨 내부에 있던 냄새 분자들이 쉽게 배출됩니다. 제가 실제로 실험해본 결과 창문을 열고 아침에 송풍을 삼십 분 돌린 경우와 창문을 닫고 저녁에 송풍을 한 시간 돌린 경우를 비교해보니 아침 환기 송풍이 삼 배 이상 효과적이었습니다. 습도계로 측정한 결과 아침 환기 송풍 후에는 에어컨 내부 습도가 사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저녁 밀폐 송풍 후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되었습니다. 따라서 송풍 시간보다 송풍하는 시간대와 환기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타이밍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일곱 시에서 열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가 습도가 낮고 공기가 깨끗해서 가장 효과적입니다. 만약 아침 시간이 어려우시다면 저녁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도 괜찮습니다. 이때는 하루 중 습도가 다시 낮아지기 시작하는 시간이거든요. 두 번째 단계는 창문 개방입니다. 반드시 창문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베란다 창문이나 방 창문 중 적어도 하나는 활짝 열어서 공기가 순환될 수 있게 해주세요. 비가 오는 날에는 창문을 조금만 열어서 빗물이 들어오지 않게 주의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송풍 시간입니다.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짧으면 효과가 부족하고 너무 길면 전기료만 더 나갑니다. 계절별로 조금씩 달라지는데 봄, 가을에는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하고 장마철이나 습도가 높은 여름에는 일 시간 정도 돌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온도 설정입니다. 송풍할 때는 온도를 따로 설정하지 마시고 순수하게 송풍 모드만 사용하세요. 바람 세기는 약풍이나 중간 정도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장마철에는 추가 팁이 있습니다. 제습기를 함께 활용하시면 효과가 두 배로 높아집니다. 창문을 열고 제습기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송풍을 삼십 분 이상 돌리면 실내 습도가 빠르게 낮아져서 에어컨 내부 건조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이건 과학적으로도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습기는 실내 공기 중 수분을 직접 제거하기 때문에 에어컨 내부로 들어가는 공기 자체가 건조해집니다. 그러면 에어컨 내부의 물기가 더 빠르게 증발하게 되는 거죠. 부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윤복순 할머니는 장마철에 이 방법을 사용하신 후 이십 년 된 에어컨에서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참고로 요즘 에어컨들에 있는 자동 건조 기능은 보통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밖에 작동하지 않습니다. 엘지 에어컨은 약 팔 분, 삼성 에어컨은 약 십 분, 캐리어는 약 오 분 정도 자동 건조가 작동합니다. 이 시간만으로는 에어컨 내부의 수분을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냄새가 심하신 분들은 자동 건조 후에도 창문을 열고 송풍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추가로 돌려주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이미 쉰내가 심하게 나는 에어컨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간단한 셀프 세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어컨 전용 세정제를 준비하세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에어컨 클리너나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 구연산이나 식초는 사용하지 마세요. 인터넷에 구연산으로 에어컨 청소하는 방법이 많이 떠돌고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왜 구연산이 위험한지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연산은 강한 산성 물질로 에어컨 내부의 알루미늄 냉각핀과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알루미늄은 산에 매우 취약해서 구연산에 노출되면 부식이 시작됩니다. 이 부식 과정에서 알루미늄 표면이 손상되고 결국 에어컨 효율이 떨어지며 수명이 크게 단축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냉각핀에 구멍이 생겨서 냉매가 새는 심각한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구연산으로 세척한 에어컨을 수리한 경험이 여러 번 있는데 냉각핀이 거의 녹아내려서 결국 새 에어컨을 사야 했던 안타까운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백만 원짜리 에어컨을 오천 원 아끼려다가 망가뜨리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반면 에어컨 전용 세정제는 알루미늄과 반응하지 않도록 특별히 제조된 제품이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올바른 셀프 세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어컨 전원을 완전히 끄고 콘센트도 뽑으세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에어컨 커버를 열고 필터를 제거합니다. 필터는 찬물에 중성세제로 부드럽게 세척한 후 그늘에서 완전히 건조시키세요. 절대 뜨거운 물이나 세탁기는 사용하지 마세요. 필터가 변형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어컨 내부의 냉각핀 부분에 전용 세정제를 골고루 분사합니다. 이때 마스크와 고무장갑을 반드시 착용하세요. 세정제를 뿌린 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기다립니다. 이 시간 동안 세정제가 곰팡이와 세균을 분해합니다. 시간이 지난 후 에어컨을 십팔 도 최강풍으로 설정해서 삼십 분 정도 돌려주세요. 왜 십팔 도 최강풍이냐고요? 이 설정에서는 에어컨 내부의 냉각핀이 가장 차갑게 유지되고 공기 흐름이 가장 강해져서 세정제와 오염물질들이 효과적으로 배출됩니다. 또한 차가운 상태에서 세정제가 더 효과적으로 곰팡이와 세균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곰팡이와 세균이 씻겨 나가고 악취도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청주에 사시는 칠십육 세 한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십오 년 된 에어컨의 심한 냄새를 하루 만에 해결하셨다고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에어컨을 새로 산 것 같다고 말씀하셨죠. 다만 이 방법은 냄새가 정말 심할 때만 사용하세요. 너무 자주 하면 에어컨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일 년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요리할 때 에어컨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리할 때는 에어컨 틀면 냄새가 에어컨 속으로 들어가니까 무조건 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특히 여름철 주방은 정말 찜질방 수준인데 에어컨 없이 요리하는 건 너무 힘든 일입니다. 의정부에 사시는 칠십일 세 송정화 할머니는 여름에 요리할 때 에어컨 안 틀면 어지러울 정도로 더워서 정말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실제 사용자분들의 경험을 조사해 본 결과 좋은 방법이 있었습니다. 요리할 때는 에어컨을 틀되 창문을 살짝 열고 레인지 후드를 최대로 켜세요. 그리고 요리하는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을 향해 에어컨 바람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공기 흐름입니다. 레인지 후드가 요리 냄새를 위로 빨아들이고 창문으로 들어오는 바깥 공기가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면서 냄새가 에어컨보다는 후드 쪽으로 먼저 빠져나가게 됩니다. 특히 된장찌개나 생선구이처럼 냄새가 강한 요리를 할 때는 주방 창문을 활짝 열고 거실이나 방 창문도 조금 열어서 공기가 주방에서 바깥으로 흘러가도록 만들어주세요. 또한 선풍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선풍기를 창문을 향해 틀어놓으면 요리 냄새가 에어컨 쪽으로 가기 전에 바깥으로 먼저 빠져나가게 됩니다. 요리 후에는 바로 창문을 열고 송풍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혹시 들어갔을지 모르는 요리 냄새도 빠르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수원에 사시는 육십구 세 김영자 할머니는 요리할 때 레인지 후드를 최대로 켜고 주방 창문을 열고 에어컨을 켜시는데 요리 후에는 창문 열고 삼십 분 송풍을 돌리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신 이후로는 에어컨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제가 확인해 본 결과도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여름철에 특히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습도 관리입니다. 요리를 하면 수증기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 수증기가 에어컨 내부로 들어가면 곰팡이 번식을 촉진시킵니다. 특히 국물 요리나 찜 요리를 할 때는 수증기가 더 많이 발생하죠. 이럴 때는 요리 중에도 환기를 철저히 해주시고 요리 후에는 제습기를 삼십 분 정도 틀어서 실내 습도를 낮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칠십사 세 이순옥 할머니는 김치찌개를 끓인 후에 항상 제습기를 켜놓고 창문을 열어서 습기를 빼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한 시간 후에 에어컨 송풍을 돌리시는데 이렇게 하니까 아무리 냄새가 강한 요리를 해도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또 하나 알려드릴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바로 에어컨 위치와 바람 방향입니다. 에어컨을 설치할 때 가능하면 주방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미 설치되어 있다면 바람 방향을 조절해서 요리하는 곳으로 직접 바람이 가지 않도록 설정하세요. 에어컨 바람이 요리하는 곳으로 직접 불면 요리 냄새와 수증기를 더 많이 빨아들이게 됩니다. 반대로 바람 방향을 창문 쪽으로 향하게 하면 실내 공기 순환이 더 좋아져서 냄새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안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미순 할머니는 에어컨 바람 방향을 베란다 쪽으로 향하게 조절한 후 요리할 때 베란다 문을 살짝 열어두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리 냄새가 에어컨 바람을 타고 바로 베란다로 빠져나간다고 하세요. 정말 똑똑한 방법이죠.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서 실천하기 쉽게 단계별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송풍할 때 반드시 창문을 열어주세요. 창문 없는 송풍은 오히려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 오전 일곱 시에서 열 시 사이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대는 습도가 낮고 공기가 깨끗해서 에어컨 내부 건조 효과가 최고입니다. 두 번째는 송풍 시간입니다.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가 적당하며 계절에 따라 조절하세요. 봄, 가을에는 삼십 분, 여름 장마철에는 일 시간 정도가 좋습니다. 무조건 오래 돌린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자동 건조 기능 활용입니다. 요즘 에어컨에는 자동 건조 기능이 있지만 십 분 정도밖에 작동하지 않으므로 그 후에 창문을 열고 송풍을 십 분에서 십오 분 추가로 돌려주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장마철 관리법입니다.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는 제습기를 함께 활용하세요. 창문을 열고 제습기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송풍을 돌리면 효과가 두 배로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는 냄새가 심할 때의 셀프 세척법입니다. 에어컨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되 절대 구연산이나 식초는 사용하지 마세요. 알루미늄 냉각핀이 부식될 수 있습니다. 세정제를 뿌린 후 이십 분 기다렸다가 십팔 도 최강풍으로 삼십 분 돌려주세요. 여섯 번째는 요리할 때 관리법입니다. 요리할 때는 에어컨을 끄지 마시고 창문과 레인지 후드를 활용하세요. 주방 창문을 열고 레인지 후드를 최대로 켜고 에어컨 바람 방향을 요리하는 곳에서 멀리 향하게 설정하세요. 요리 후에는 창문을 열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송풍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또한 계절별 특별관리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봄철에는 황사나 꽃가루가 많으므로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고 맑은 날 아침에 환기 송풍을 해주세요. 여름철에는 습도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장마철에는 제습기를 적극 활용하시고 비가 그친 후 맑은 날에는 꼭 창문을 열고 송풍을 해주세요. 가을철에는 일교차가 크므로 아침 저녁으로 온도 변화에 주의하시고 겨울철에는 에어컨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창문을 열고 송풍을 삼십 분 정도 돌려서 내부 공기를 순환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추가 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에어컨 주변 환경 관리입니다. 에어컨 주변에 빨래를 말리시거나 화분을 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습도를 높여서 곰팡이 번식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실 때는 에어컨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에 말리시고 제습기를 함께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에어컨 바로 아래나 옆에는 가구를 두지 마시고 공기가 자유롭게 순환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 주세요. 천안에 사시는 칠십 세 최영순 할머니는 에어컨 주변 일 미터 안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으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공기 순환이 정말 잘 되고 에어컨 효율도 좋고 냄새도 전혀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강 관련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어컨에서 나는 곰팡이 냄새는 단순히 불쾌한 정도가 아닙니다. 실제로 곰팡이 포자와 세균이 호흡기로 직접 들어가서 각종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침이 계속 나거나 목이 따끔거리거나 두통이 생기면 에어컨 냄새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즉시 에어컨 사용을 중단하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청소와 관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증상이 계속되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주의하시고 에어컨 관리를 철저히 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제가 삼십 년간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어려운 기술이나 비싼 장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창문 열고 환기하면서 송풍 돌리는 습관 하나만 만드셔도 에어컨 냄새 걱정은 끝입니다. 오래된 에어컨이라서 어차피 냄새가 날 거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만난 이십 년, 삼십 년 된 에어컨들도 올바른 관리만 하면 새 에어컨처럼 깨끗한 바람이 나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습관이 에어컨 수명도 늘리고 가족 건강도 지키는 일입니다. 전문 업체에 청소를 맡기면 한 번에 팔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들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관리하시면 평생 그 비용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에어컨 수명이 이 배 이상 늘어나고 전기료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은 냄새 걱정 없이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해 보시고 효과가 있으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에어컨 냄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에어컨 관리 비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생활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는 에어컨 전기료를 오십 퍼센트 절약하는 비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삼십 년 경력의 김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